저는 지금 충청북도 보은군 보은읍에 위치한 오정산을 둘러싼 화강암 산성인 삼년산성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년산성의 주 출입문으로 추정되는 서문지입니다. 산성 문지 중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아보시려면 북문을 향해 걸어 오르시고 저는 남문을 향해 반시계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곳에는 커다란 습지가 형성되어 있고 이 연못 맞은편 암석지대에 아미지라는 큰 글씨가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신라 명필가 김생의 글씨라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서문지를 출발해서 남문지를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성벽 위로는 올라갈 수 없고 성벽 옆으로 조성해 놓은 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문에서 남문을 오르다 보면 보은읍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은 새롭게 보수한 곳으로 그 규모와 견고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남문지에 도착했습니다. 전혀 문처럼 생기지 않아서 자칫 그냥 지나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나무 기둥으로 문이었던 곳을 막아놓았는데 그 너머는 꺾어지는 절벽입니다. 문이긴 하지만 사다리를 통해서만 이곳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 삼국사기에는 성을 쌓는데 3년이 걸렸기 때문에 삼년산성이라 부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의 둘레는 약 1.8km 정도이고 높이는 지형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로 10m 이상으로 무척 높습니다. 보은은 예로부터 대전, 청주, 상주, 영동으로 연결되는 요지로 신라는 이 지역을 서북지역으로 진출하는 전초기지로 활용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요지를 확보함으로써 삼국통일을 이룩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삼년산성의 전망대라고 할 수 있는 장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장군이 지휘를 했던 곳으로 치성이었다고 합니다. 네.
남문에서 동문으로 가는 둘레길로 조망이 아름다운 길이 편하게 이어집니다. 하지만 1500년이 지나는 동안 홍수나 풍화에 시달리다 보니 보시다시피 많은 부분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문화재청과 충청북도 그리고 보은군은 1971년부터 성곽 정비 사업을 시작했는데 복원 위주의 정비 사업이 아닌 부분 보수와 붕괴의 진행을 늦추기 위한 정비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 성돌 재질이 본래의 것과 다르다거나 축성 방식도 달리해 새로 복원한 성곽에서는 옛스러운 풍치나 그윽함을 볼 수 없다라는 아쉬운 평이 나옵니다. 삼년산성의 견고한 성곽이 보이시나요? 난공불락의 요새답게 149번의 전투에서 승리를 하였다고 합니다. 성곽이 우리가 잘 아는 고려 태조 왕건도 삼년산성을 빼앗으려다가 이곳에서 크게 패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불굴의 천년의 요새였습니다. 진흥왕은 이곳에서 조련한 군대를 몰고 관산성 전투에서 백제 성왕을 죽였고 백제를 멸망시킨 김유신의 5만 군대도 이곳 삼년산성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삼국사기에 기록된 이곳 삼년산성의 유일한 패배는 통일신라 헌덕왕 때 김헌창이 이곳을 기점으로 반란을 일으켰다가 관군의 패배에 진압된 사건입니다.
삼년산성을 한 바퀴 돌아 처음에 서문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보은을 여행하면 대부분 법주사나 속리산을 생각하고 있지만 삼년산성의 역사와 아름다운 풍경은 그 어떤 곳보다 좋다고 확신합니다. 가을 걷기 좋은 곳으로 추천하는 보은의 삼년산성, 함께 걸으며 그 철옹성의 의미를 확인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추천.